박서진의 집 앞에서 신원 불명의 격렬한 난투극이 벌어져 경찰까지 출동하며 이웃들을 경악하게 만들었다. 박서진은 밖으로 나갈 용기가 나지 않는다. 안전하지 않다고 충격 고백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 가수 박서진의 자택 앞에서 격렬한 충돌이 있었다는 루머가 빠르게 퍼지면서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난투극, 경찰 출동과 같은 자극적인 키워드는 순식간에 확산되었고 확인되지 않은 정보들이 마치 사실처럼 둔갑하며 팬들의 불안을 키웠습니다. 하지만 이는 루머일 뿐 사실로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 루머의 탄생과 확산, 그리고 팩트체크의 중요성. 루머는 보통 다음과 같은 패턴으로 만들어집니다. 별표 별표 충격, 단독 별표 별표와 같은 자극적인 제목으로 시작하여 출처가 불분명한 캡처나 익명의 지인 기뇽을 덧붙여 마치 사실인 것처럼 포장합니다. 이러한 정보는 불안과 분노를 유발해 빠른 공유를 유도하고 이는 다시 알고리즘의 보상을 만들어 더 큰 자극을 생산하는 악순환을 낳습니다. 이러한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는 모두가 한 번만 멈춰서서 별표 별표 팩트체크 별표 별표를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출처 확인, 정확한 시간, 장소, 기관, 예, 경찰 신고 접수 여부, 이 명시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구체적인 단서가 없으면 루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원본 확인, 영상이나 사진이 원본 링크로 연결되는지 확인합니다. 재업로드되거나 편집된 자료는 신뢰도가 낮습니다. 공식 입장 확인, 소속사나 당사자의 공식 입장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캡처만 떠돌고 원문이 없는 글은 보류해야 합니다. 정보의 의도 파악, 콘텐츠의 의도가 나의 불안이나 분노를 부추기려는 것은 아닌지 스스로의 감정 상태를 점검합니다. 팬과 크리에이터의 책임, 사실을 넘어 안전을 지키는 법. 아티스트의 사생활과 안전은 가장 중요한 가치입니다. 팬으로서, 그리고 정보를 생산하고 유통하는 크리에이터로서 우리는 별표 별표 경계선 별표 별표를 지키고 별표 별표 책임 별표 별표를 다해야 합니다. 팬의 역할. 증폭하지 않기. 의심스러운 글을 공유하거나 사실인가요? 라고 묻는 것만으로도 루머를 확산시키는 행위입니다. 긍정의 점유, 불안이 커질수록 공식 영상, 라이브 클립 등 긍정적인 콘텐츠를 올리고 좋은 기록으로 검색어를 채워야 합니다. 경계선 지키기, 아티스트의 자택, 숙소, 가족 정보, 이동 동선을 유추할 수 있는 정보는 어떤 이유로도 유통해서는 안 됩니다. 크리에이터의 역할. 제목과 썸네일 바꾸기, 충격, 단독 대신 확인 필요, 팩트체크와 같은 단어를 사용합니다.
정정 콘텐츠, 틀린 정보가 있다면 즉시 삭제하고 사과와 함께 올바른 정보를 같은 분량으로 바로잡아야 합니다. 시스템 구축, 출처가 없는 단정적 제목은 자동으로 보류하고 허위 사실 신고 접수 폼을 구체화하는 등 안전한 환경을 만들기 위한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가수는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직업일 뿐 그의 삶은 우리와 다르지 않습니다. 박서진을 포함한 모든 아티스트에게는 안전한 집과 평온한 밤을 보낼 권리가 있습니다. 팬과 크리에이터 모두가 이러한 원칙을 지킬 때 우리는 단순히 루머를 멈추는 것을 넘어 우리가 사랑하는 아티스트의 삶과 마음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박서진 자택 루머, 확인되지 않은 정보가 만드는 위험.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 가수 박서진의 자택 앞에서 격한 충돌이 있었다는 루머가 빠르게 퍼졌습니다. 하지만 이는 확인되지 않은 정보로 자극적인 제목과 몇 장의 캡처만으로 진실이 되는 일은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이번 사건은 루머의 전형적인 패턴을 보여주며 우리가 사실을 가르는 기준과 팬으로서 지켜야 할 선에 대해 이야기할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클릭 전에 멈춤이 필요한 이유. 루머는 보통 자극적인 키워드, 모호한 출처의 캡처, 익명의 지인 인용, 그리고 단정적인 결론이라는 사 단계 패턴을 통해 확산됩니다. 이러한 순환을 끊기 위해서는 단 한 번의 멈춤이 필요합니다. 클릭하기 전에 십 초, 공유하기 전에 십 분만 시간을 갖고 다음 사항을 확인해야 합니다. 구체적인 단서 확인, 시간, 장소, 기관, 신고 접수 여부 등 구체적인 정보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원본 추적, 영상이나 사진이 원본 링크로 추적 가능한지 확인합니다. 공식 창구 확인, 소속사나 공식 에스엔에스 등에서 발표한 원문 링크를 확인합니다. 게시자의 패턴 확인, 특정 인물에 대한 자극적인 콘텐츠를 반복해서 올리는지 확인합니다. 감정 상태 체크, 내가 지금 분노하고 있다면 그 콘텐츠가 나의 감정을 이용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되돌아봅니다. 팬덤의 역할, 확산 대신 검증. 팬덤의 역할은 아티스트를 보호하는 데 있습니다. 의심스러운 글을 공유하거나 사실인가요? 라고 묻는 것 또한 루머를 확산시키는 행위입니다. 확산 대신 검증을 우선시하고 허위 사실은 증거 자료를 확보해 신고해야 합니다. 또한 자택이나 가족 정보와 같은 사적인 공간은 어떤 이유로도 유통하지 않아야 합니다. 크리에이터의 책임, 조회수보다 신뢰. 크리에이터 역시 무분별한 루머 생산에 대한 책임을 피할 수 없습니다. 조회수를 위한 자극적인 제목과 썸네일을 지양하고 확인된 사실과 추정 의견을 명확히 구분해야 합니다. 틀린 정보가 있다면 즉시 삭제하고 정정 콘텐츠를 올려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뢰는 조회수보다 오래가는 가치입니다.
가수는 무대로 말하고 팬은 기록으로 돕고 크리에이터는 기준으로 책임집니다. 박서진을 둘러싼 이번 루머는 모두에게 경각심을 일깨워주며 우리가 서로의 밤을 지키는 책임 있는 시민이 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루머의 시대, 우리는 무엇을 지켜야 하는가? 사회조늘은 자극을 키우는 루머가 아니라 사실을 가르는 기준과 우리가 지켜야 할 선을 이야기합니다. 최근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타고 가수 박서진 자택 앞에서 격한 충돌이 있었다는 글이 퍼졌습니다. 썸네일은 크고 문장은 단정적이고 댓글에는 분노와 불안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극적인 문장과 확대된 캡처 몇 장만으로 진실이 되는 일은 없습니다. 확인되지 않은 정보를 사건으로 부르는 순간 누군가의 삶에는 낙인이 찍히고 그 낙인은 클릭수보다 훨씬 오래 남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단정 대신 점검, 추측 대신 별표 별표 책임 별표 별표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팬으로서, 크리에이터로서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합니다. 루머의 해부학, 패턴을 멈추는 법. 먼저 루머의 전형적인 패턴을 분해해 봅니다. 자극적인 키워드로 시작합니다. 충격, 단독, 현장 포착, 사실 확인 같은 말들이 앞에 붙습니다. 출처가 모호한 캡처가 등장합니다. X자 표시, 빨간 동그라미, 화살표. 맥락은 없습니다. 익명의 지인 인용이 이어집니다. 현장에 있었다는 A씨에 따르면 경찰 관계자라는 B씨는 정리라는 이름으로 확신을 밀어넣는 문장. 따라서 사실상 결국 긴 것으로 이 네 가지가 한 세트로 움직입니다. 시청자는 불안하거나 분노합니다. 불안과 분노는 공유를 부릅니다. 공유는 알고리즘의 보상을 만들고 보상은 더 큰 자극을 부릅니다. 이 순환을 끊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한 번만 멈추면 됩니다. 클릭 전에 십 초, 공유 전에 십 분. 그 사이에 확인할 항목은 명확합니다. 첫째, 단서가 있는가? 사건이 맞다면 시간, 장소, 기관이 반드시 따라옵니다. 둘째, 원본이 있는가? 영상과 사진은 메타데이터나 원본 링크로 추적 가능해야 합니다. 셋째, 공식 입장이 있는가? 캡처만 돌고 원문이 없다면 보류입니다. 넷째, 내 감정 상태는 어떤가? 내가 지금 화가 났다면 그 콘텐츠는 내 감정을 수단으로 쓰고 있는 겁니다. 팬덤의 책임, 증폭 대신 검증.
팬덤의 역할은 더 분명합니다. 우리는 아티스트가 상처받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원칙은 별표 별표 증폭하지 않기 별표 별표입니다. 의심스러운 글을 가져와 사실인가요? 라고 묻는 것도 결국 같은 링크를 더 멀리 보내는 일입니다. 공유 대신 별표 별표 검증 별표 별표를 제안하세요. 원문 링크 있나요? 공식 입장 나왔나요? 라고 묻는 것만으로도 루머의 확산을 늦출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원칙은 별표 별표 기록으로 대응하기 별표 별표입니다. 허위 사실, 협박, 스토킹성 게시물은 캡처, 유알엘, 게시 시간, 작성자 아이디, 플랫폼, 신고할 기관, 신고 순서로 정리해 두세요. 세 번째 원칙은 별표 별표 경계선 지키기 별표 별표입니다. 자택, 숙소, 가족 정보는 금지입니다. 팬인 척 접근하는 질문, 선물 택배 주소를 빌미로 동선을 캐묻는 것도 폭력입니다. 박서진의 집 앞에서 신원 불명의 격렬한 난투극이 벌어져 경찰까지 출동하며 이웃들을 경악하게 만들었다. 박서진은 밖으로 나갈 용기가 나지 않는다. 안전하지 않다고 충격 고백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 가수 박서진의 자택 앞에서 격렬한 충돌이 있었다는 루머가 빠르게 퍼지면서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난투극, 경찰 출동과 같은 자극적인 키워드는 순식간에 확산되었고 확인되지 않은 정보들이 마치 사실처럼 둔갑하며 팬들의 불안을 키웠습니다. 하지만 이는 루머일 뿐 사실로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 루머의 탄생과 확산, 그리고 팩트체크의 중요성. 루머는 보통 다음과 같은 패턴으로 만들어집니다. 별표 별표 충격, 단독 별표 별표과 같은 자극적인 제목으로 시작하여 출처가 불분명한 캡처나 익명의 지인 기뇽을 덧붙여 마치 사실인 것처럼 포장합니다. 이러한 정보는 불안과 분노를 유발해 빠른 공유를 유도하고 이는 다시 알고리즘의 보상을 만들어 더 큰 자극을 생산하는 악순환을 낳습니다. 이러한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는 모두가 한 번만 멈춰서서 별표 별표 팩트체크 별표 별표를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출처 확인, 정확한 시간, 장소, 기관, 예, 경찰 신고 접수 여부, 이 명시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구체적인 단서가 없으면 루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원본 확인, 영상이나 사진이 원본 링크로 연결되는지 확인합니다. 재업로드되거나 편집된 자료는 신뢰도가 낮습니다. 공식 입장 확인.
소속사나 당사자의 공식 입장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캡처만 떠돌고 원문이 없는 글은 보류해야 합니다. 정보의 의도 파악, 콘텐츠의 의도가 나의 불안이나 분노를 부추기려는 것은 아닌지 스스로의 감정 상태를 점검합니다. 팬과 크리에이터의 책임, 사실을 넘어 안전을 지키는 법. 아티스트의 사생활과 안전은 가장 중요한 가치입니다. 팬으로서, 그리고 정보를 생산하고 유통하는 크리에이터로서 우리는 별표 별표 경계선 별표 별표를 지키고 별표 별표 책임 별표 별표를 다해야 합니다. 팬의 역할. 증폭하지 않기, 의심스러운 글을 공유하거나 사실인가요? 라고 묻는 것만으로도 루머를 확산시키는 행위입니다. 긍정의 점유, 불안이 커질수록 공식 영상, 라이브 클립 등 긍정적인 콘텐츠를 올리고 좋은 기록으로 검색어를 채워야 합니다. 경계선 지키기, 아티스트의 자택, 숙소, 가족 정보, 이동 동선을 유추할 수 있는 정보는 어떤 이유로도 유통해서는 안 됩니다. 크리에이터의 역할. 제목과 썸네일 바꾸기, 충격, 단독 대신 확인 필요, 팩트체크와 같은 단어를 사용합니다. 정정 콘텐츠, 틀린 정보가 있다면 즉시 삭제하고 사과와 함께 올바른 정보를 같은 분량으로 바로잡아야 합니다. 시스템 구축, 출처가 없는 단정적 제목은 자동으로 보류하고 허위 사실 신고 접수 폼을 구체화하는 등 안전한 환경을 만들기 위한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가수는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직업일 뿐 그의 삶은 우리와 다르지 않습니다. 박서진을 포함한 모든 아티스트에게는 안전한 집과 평온한 밤을 보낼 권리가 있습니다. 팬과 크리에이터 모두가 이러한 원칙을 지킬 때 우리는 단순히 루머를 멈추는 것을 넘어 우리가 사랑하는 아티스트의 삶과 마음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박서진 자택 루머, 확인되지 않은 정보가 만드는 위험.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 가수 박서진의 자택 앞에서 격한 충돌이 있었다는 루머가 빠르게 퍼졌습니다. 하지만 이는 확인되지 않은 정보로 자극적인 제목과 몇 장의 캡처만으로 진실이 되는 일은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이번 사건은 루머의 전형적인 패턴을 보여주며 우리가 사실을 가르는 기준과 팬으로서 지켜야 할 선에 대해 이야기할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클릭 전에 멈춤이 필요한 이유. 루머는 보통 자극적인 키워드, 모호한 출처의 캡처, 익명의 지인 인용, 그리고 단정적인 결론이라는 사 단계 패턴을 통해 확산됩니다. 이러한 순환을 끊기 위해서는 단 한 번의 멈춤이 필요합니다.
클릭하기 전에 십 초, 공유하기 전에 십 분만 시간을 갖고 다음 사항을 확인해야 합니다. 구체적인 단서 확인, 시간, 장소, 기관, 신고 접수 여부 등 구체적인 정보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원본 추적, 영상이나 사진이 원본 링크로 추적 가능한지 확인합니다. 공식 창구 확인, 소속사나 공식 에스엔에스 등에서 발표한 원문 링크를 확인합니다. 게시자의 패턴 확인, 특정 인물에 대한 자극적인 콘텐츠를 반복해서 올리는지 확인합니다. 감정 상태 체크, 내가 지금 분노하고 있다면 그 콘텐츠가 나의 감정을 이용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되돌아봅니다. 팬덤의 역할, 확산 대신 검증. 팬덤의 역할은 아티스트를 보호하는 데 있습니다. 의심스러운 글을 공유하거나 사실인가요? 라고 묻는 것 또한 루머를 확산시키는 행위입니다. 확산 대신 검증을 우선시하고 허위 사실은 증거 자료를 확보해 신고해야 합니다. 또한 자택이나 가족 정보와 같은 사적인 공간은 어떤 이유로도 유통하지 않아야 합니다. 크리에이터의 책임, 조회수보다 신뢰. 크리에이터 역시 무분별한 루머 생산에 대한 책임을 피할 수 없습니다. 조회수를 위한 자극적인 제목과 썸네일을 지양하고 확인된 사실과 추정 의견을 명확히 구분해야 합니다. 틀린 정보가 있다면 즉시 삭제하고 정정 콘텐츠를 올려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뢰는 조회수보다 오래가는 가치입니다. 가수는 무대로 말하고 팬은 기록으로 돕고 크리에이터는 기준으로 책임집니다. 박서진을 둘러싼 이번 루머는 모두에게 경각심을 일깨워주며 우리가 서로의 밤을 지키는 책임 있는 시민이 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루머의 시대, 우리는 무엇을 지켜야 하는가? 사회조늘은 자극을 키우는 루머가 아니라 사실을 가르는 기준과 우리가 지켜야 할 선을 이야기합니다. 최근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타고 가수 박서진 자택 앞에서 격한 충돌이 있었다는 글이 퍼졌습니다. 썸네일은 크고 문장은 단정적이고 댓글에는 분노와 불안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극적인 문장과 확대된 캡처 몇 장만으로 진실이 되는 일은 없습니다. 확인되지 않은 정보를 사건으로 부르는 순간 누군가의 삶에는 낙인이 찍히고 그 낙인은 클릭수보다 훨씬 오래 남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단정 대신 점검, 추측 대신 별표 별표 책임 별표 별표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팬으로서, 크리에이터로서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합니다. 루머의 해부학, 패턴을 멈추는 법. 먼저 루머의 전형적인 패턴을 분해해 봅니다. 자극적인 키워드로 시작합니다. 충격, 단독, 현장 포착, 사실 확인 같은 말들이 앞에 붙습니다. 출처가 모호한 캡처가 등장합니다. X자 표시, 빨간 동그라미, 화살표.
맥락은 없습니다. 익명의 지인 인용이 이어집니다. 현장에 있었다는 A씨에 따르면 경찰 관계자라는 B씨는 정리라는 이름으로 확신을 밀어넣는 문제.